네.
네, 오늘 감사 예배를 위해서 한 아이, 한 아이를 예수님의 제자로라는 제목으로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말씀 전하실 때 우리 모두가 아멘으로 화답하는 귀한 말씀을 듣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예, 오늘 우리 오후 예배 어, 좀 늦긴 했습니다만은 우리 여름 성경학교 수련회를 잘 마치고 또 보고하고 또 하나님 앞에 감사 예배를 같이 드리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말씀의 제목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? 시작. 한 아이 한 아이를 예수님의 제자로. 아, 우리 교회는 아, 진짜 이런 교회가 됐으면 참 좋겠다 하는 간절한 소망을 갖습니다. 우리 교회는 특별히 우리 학교 교회 학교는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 양육위원회 부서들은 우리 하나의 한 아이를 예수님의 제자로, 굳건한 제자로 세우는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또 열매를 얻는 이런 교회가 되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예, 정말 간절히 소망합니다. 일이 너무 중요하다. 일이 너무 중요하다. 왜 그러냐? 지금 우리와 함께 있는 이 아이들 어렸을 때부터 정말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예수님이 누군지를 제대로 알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, 예수님 붙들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이러한 믿음, 이러한 진짜 예수님의 제자로 키워내지 못하면 십중팔구는 청년이 되면서 다 교회를 떠납니다. 청년 되면서 교회를 떠나고 세상에 직장을 얻고 세상 생활하다가 떠나고 어려운 일 만나면 떠나고 뭐 이래 떠나고 저래 떠나고 다 떠나요. 예전에도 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강원도에서 어릴 때 교회 다닐 때 제 친구들하고 정말 열심히 교회 다녔습니다. 뭐 금요일날 저녁 아홉 시 가서 기도하고 토요일날 교회 가고 주일날 교회 가고 아이들 예배 끝날 것뿐만 아니고 장년 찬양대 같이 서고 정말 열심히 교회 다녔어요. 학교, 교회, 집 이렇게 열심히 다녔습니다. 근데 그 많은 친구들 중에 딱 저하고 안수 집사가 된 친구하고 둘 빼놓고는 다 교회 안 다닙니다. 지금. 너무 놀랐어요. 완전 사회 사람 다 됐습니다. 제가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. 어, 왜 이렇게 됐을까? 그때 그렇게 교회를 열심히 다녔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? 왜 그렇게 됐겠어요? 예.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정말 예수님이 누군지, 이 예수님과 아이들이 어떻게 날마다 같이 동행하고 살아야 되는지를 제대로 못 가르쳐 줬기 때문이죠.
그래서 한 아이 한 아이를 우리 교회 학교 특별히 선생님들, 우리 교역자들 한 아이 한 아이에게 관심을 가지고 들여다보고 이 아이의 믿음이 어떻게 세워지고 있는지, 믿음이 어떻게 성장하고 있는지, 어떻게 하면 예수님 안에서 평생을 살아갈 수 있는지를 잘 계획하고 생각해서 한 아이 한 아이를 예수님의 제자로 만들지 않으면 언제 어떻게 주님을 떠날지 모른다라고 하는 겁니다. 예. 어, 그런데 우리 아이들을 예수님의 제자로 잘 키우면 그냥 교회를 안 떠나는 정도가 아니고 나중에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아주 귀하게 쓰임받는 인생이 된다. 할렐루야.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귀하게 쓰임받는 인생이 된다는 거예요. 제자로 세워지면 진짜. 여러분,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삼 년 동안 공생애 하시면서 무엇보다도 무슨 일을 하는데 시간을 많이 쏟으셨다고요? 제자 훈련하는데 시간을 쏟으셨어요. 에너지, 시간을 거기에 다 쏟으셨어요. 왜 예수님은 다른 일도 할 게 많고 많은 사람 모아다가 뭐 집회도 하고 설교도 하고 그걸 더 중점적으로 하지 않고 열두 명 뽑아가지고 제자 훈련하는데 그렇게 많은 에너지를 쏟으셨을까요? 왜? 그게 중요하기 때문이에요. 그게 하나님 나라에 그게 중요하기 때문에. 그래서 나중에 결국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는 위대한 역사를 누구를, 누구를 통해서 하세요? 제자들을 통해서, 제자 훈련 받은 그 제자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그들을 통해서 위대한 역사를 펼쳐가신 거거든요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정말로 교회 다니는 정도로는 주님께서 귀하게 쓸 수 없다. 정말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도록 그렇게 세워져야 나중에 그 아이가 주님의 손에 붙들려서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정말 귀하게 쓰임받는 귀한 인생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. 여러분, 우리가 뭐 어르신들은 잘 아는 국민 여배우가 있죠. 국민 어머니라고, 국민 엄마라고도 하는 별명을 가진 김혜자 씨. 어, 사진이 뭐 준비되지 않아서 우리 자녀들은 잘 모를 텐데 김혜자 씨 간증한 게 있어요. 그래도 김혜자 씨 그러면 아주 그 좀 존경할 만한, 존경까지는 아니라도 정말 참 이렇게 아주 훌륭한 여배우 뭐 이런 정도의 존경은 다 받잖아요. 그러니까 자신이 그래도 이렇게 국민 어머니라는 별칭을 얻을 정도로 그래도 인정받는 그런 여배우가 된 것은 두 가지 이유가 있었다는 거예요. 첫 번째, 부모님이 자기를 잘 가르쳐줬다 이거예요. 또 하나가 있었는데 뭐냐면 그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.
김혜자 씨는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녔더라고요. 그러니까 자기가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니면서 그래도 계속 들은 말씀들이 있다는 거죠. 그 말씀들이 평생에 자기 삶을 붙들어줬다는 거예요. 그래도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도록 이끌어준 것이 어렸을 때 교회에 다니면서 들었던 말씀이라는 거예요. 뭐 그 당시에는 뭐가 제자훈련이 있었겠어요? 뭐가 있었겠어요? 그 당시엔 그런 거 없었죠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렸을 때 교회 다니면서 들었던 말씀들이 자신의 인생을 오늘 만들었다라는 간증이 김혜자 씨의 간증이거든요. 자, 그렇게 교회 다니면서도 이렇게 잘 세워졌는데 우리가 아이들에게 하나님과 예수님이 누군지, 예수님과 어떻게 동행하며 사는지, 그렇게 정말로 성령과 말씀에 붙들려서 살 수 있는, 하나님 주시는 거룩한 꿈과 비전을 가지고 살 수 있는 이런 예수님의 제자들로 키워낸다면 하나님께서 그 우리 아이들을 얼마나 귀하게 사용하실까 하는 것이죠. 그래서 여러분, 주님은 지상명령으로 뭘 주셨다고요? 갑자기 왜 이렇게 더워요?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하셨다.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하셨다는 것을 여러분, 우리는 잘 가슴에 새겨야 됩니다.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마지막 지상명령은 제자 삼는 거다는 거예요. 제자 삼는 거다. 그래서 이 제자, 제자 훈련은, 제자 삼는 일은 선택이 아니고 뭐라고요? 필수다, 필수. 네, 필수다. 그래서 저도 남은 목회 여정 가운데 이 일을 정말 최우선에 두고 아주 힘쏟아 해야 될 일들 중에 하나고, 교회 학교도 마찬가지다. 교회 학교, 우리 부교육자들, 우리 교사들, 여러분이 맡은 아이 한 아이 한 아이를 어떻게 세우는 것을 목표로 잡고 예수님의 제자로 세운다는 목표를 가지고 아이들을 믿음으로 잘 세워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그 예수님의 목표, 그것을 사도 바울이 잘 깨닫고 이어받았어요. 그래서 여러분, 오늘 말씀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두 절을 보면 준비되면 한번 말씀을 띄워주시기 바랍니다. 이십팔 절 이십구 절. 자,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. 시작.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. 아멘. 자, 사도 바울이 주님의 일을 이어받아가지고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데 여러분, 목표가 뭐예요? 우리가 예수님을 전파해서 이십팔 절에 보니까 각 사람을 권하고, 그죠? 예. 이십팔 절에 보니까 각 사람을 권하고, 예. 그죠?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어떻게 해요? 권하고, 모든 지혜로 누구를?
각 사람을이에요. 단순히 설교하고 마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? 각 사람을 가르치고 또 뭐예요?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합니다. 그러니까 한 사람에게 관심을 가져야 된다. 한 사람에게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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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아이가 어떻게 믿음이 세워지고 있는가? 예수님과 어떻게 교제하고 동행하고 있는가? 예수님 붙들고 어떻게 살고 있는가? 이게 사도 바울의 사역 목표였어요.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기까지 내가 수고를 힘을 다하여 수고한다. 이십구 절에 보니까 그랬습니다. 이십구 절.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한다. 자기 혼자 애쓰는 게 아니고 누구를 따라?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따라 그분과 함께 힘을 다하여 수고함으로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제자로 세우려고 하는 이것이 사도 바울의 사역 목표였고 그것은 예수님으로부터 출발한 거다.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이 목표를 가지고 성령과 함께 이 그리스도 제자 세우는 일을 주님 오실 때까지 잘 감당해야 된다. 우리 교회는, 우리 교회 학교 다음 세대 부서들은 이런 교회, 이런 부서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